표우야, 표우야.
아? 게시판에서
혹시 너 거기 포자꽃 있어? 포자꽃? 그거 포자꽃 꽃가루 나오는.
없어!
왜?
안 캘 거야. 이거 왜 필요한데? 이 다 쓰레기 쓰레기인데.
아, 쓰레기 아니야. 예쁜 쓰 예쁜
예쁜 쓰레기다. 예쁜 쓰레기.
야, 이루.
표야.
아, 또 표우야.
왜?
표야 있니?
아, 있어. 왜?
아리 성대모사 한 번만 할 수 있을까?
아, 그거 단가 비싸.
오백사십 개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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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여기서 해라고?
듣고 싶어요. 표우 언니.
저랑 놀려면 게임을 아주 잘 해야 해요.
와, 뭐야?
뭐야?
너무 잘한다고.
야, 김표우 너 뭐 그거야? 성우 그런 게 꿈이야?
아니야. 내, 내 연습했어. 어떤데?
아니, 그 연습하면 되는 거였어? 나도 나도 언젠간 그거 할 수 있어?
할 수 있지. 코코가 해줄 거야 나중에.
근데 할 수 있을까?
그럼.
누구한테 배우고 오지?
나한테 배워.
연습하면 된대.
어떻게 하는데?
보고 따라.
어떻게 깔아?
목소리를 깔아.
어머.
우와. 우와.
어머.
반할 것 같아.
아니.
수박 좀 주실 분 수박.
수박 여기 뭐 주지라.
필요 없지 이거 사람 많아.
아, 죄송합니다. 이거 수박 먹으려다가.
아, 밥 좀, 밥 좀 주실 분 그러면.
아, 나, 나 갈게 여기.
아, 뭐야, 뭐야.
하민님도 있네.
아야.
조금 하겠다. 아, 갈게.
아야.
갈 거야?
아야.
아야, 아야, 일로 와봐. 아야, 너 어디 길드야? 통제할까?
저 선생님 길드요.
어?
검은 해적 길드요. 한판 뜰까? 뜰까? 마 뜰까?
여기서 맞줄게.
와, 햇빛 개빵이다. 아야, 아야, 뜰래. 아야, 뜰래.
뜰래 올라와. 올라와, 뜰래.
아야, 아야. 아야.
뜰래. 둘이 뜰래. 이 대일 뜰래.
아야.
뜰래.
쟤도 뜬대, 쟤도 뜬대. 쟤.
하이, 가오가 무너져 버렸네.
함 뜰까? 함 뜰까?
함 뜰까?
함 뜰까?
아마 죽인다.
싸워, 싸워.
통제한다. 통제한다.
통제 간다. 쏜다. 진짜 쏠 수 있어. 쏠 수 있어. 진짜 활 들었다. 땡긴다. 시 땡긴다.
긁는다.
긁는다. 땡긴다. 활 땡긴다. 논다.
긁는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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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긁는다.
쏜다. 쏜다. 진짜 쏜다.
어, 휘두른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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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휘두른다.
쏜다. 어.
아, 일로 와.
야.
아, 진짜? 표우야, 표우야.
아? 게시판에서
혹시 너 거기 포자꽃 있어? 포자꽃? 그거 포자꽃 꽃가루 나오는 거.
없어!
왜?
안 캘 거야. 이거 왜 필요한데? 이 다 쓰레기 쓰레기인데.
아, 쓰레기 아니야. 예쁜 쓰 예쁜
예쁜 쓰레기다. 예쁜 쓰레기.
아니, 내 농장에 해놔야지. 내가 농사할 때 즐겁게 할 수.
그게 예쁜 쓰레기란 거네. 예쁜 쓰레기.
아니야. 갖다 줘.
표우 하도 강질 많이 해서 삐뚤어졌다. 흑표우가.
됐어. 너 그런 식으로 하면 진짜 줘.
갖다 줘. 알았어. 해줄게.
표우야, 쟤 주지 마. 나한테 다 줘.
아, 싫어. 아니야. 아니 언니 있어. 아니 언니 있어. 자기 집에다가 한 몇 개 박아놓고 또 저런다니까 표독스럽게.
야, 쟤 주지 마. 너 예쁜 짓 할 때마다 내가 하나씩 포상으로 줄게.
나 아니 언니한테 항상 예쁘게 잘하는데 뭘 더 해줘 내가.
귀여워봐 언니하고.
표우는 나한테 줄 거야. 알았지, 설채이? 내 말 거역 한 번 할 때마다 바로 응징이야.
거역.
너 내 말 거역하지 마.
근데 아니 언니 말엔 꼭 한 번씩 거역해야 되는데 나 그러면은 입을 닫아야 돼. 진짜 너무 심심해. 입이 간질거려. <laughs> 이거 참을 수가 없는데 어쩌지?
안녕.
야, 왕누나 표우 누나는 어디 가고 너가 왔냐?
표우는 내가 잡아먹었다. 지금 표우는 나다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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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또 좋으면서 튕긴다. 미치겠다 진짜로.
진실의 방으로.
야야, 보스타임 구 분 전.
음.
네?
오, 육, 칠.
차들 뭐라고 하셨어요?
보스타임, 보스타임.
네?
보스타임 나온다.
보스타임이요? 저희 보스가 한 시간마다 되게 바뀌었나요?
어?
그러게.
그러게.
우리 다섯 시에 잡았나?
야, 뻐꾸기.
저희 아까
병국이야?
뻐꾸기, 어, 뻐꾸기가 병국이었어.
아직 한 시간 뒤네 그럼.
표우야, 더 해줘, 더.
이 새끼.
더.
이 새끼. 벌레.
<laughs> 야, 표우야, 그건 안 돼. 나쁜 오빠들한테 배운 거야. 그거 안 돼.
아, 이거 쓰면 안 돼. 아, 이거.
그게 할 수 있는 최선의 나쁜 말이었어?
어.
<laughs>
에코.
다나야, 지금 딱 시작하면은 전부 다 퍼져서 가야 되잖아. 열 명이니까 어떻게 딱 나눠질지 지금 딱 플랜을 좀 짜봐.
이거 근데 너무 없어. 우리 뭐 다섯 명밖에 안 오냐. 오 분 전인데 디코를.
근데 와, 키노.
한번 전화를 해야 할 듯합니다요.
전화해봐. 표우야, 애들 전화번호 다 있나?
예, 있습니다.
그, 카, 카톡 했잖아. 전화해봐.
예.
와, 너는 빨리 태우라 그래.
어쩌지? 안경이 안 받네. 그럼 다음 코코. 코코? 코코야. 코코야, 빨리 와. 코코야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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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코야. 빨리 디코부터 들어와. 디코부터 들어와. 너 진짜 불짜장 맞아. 빨리 와. 어, 알았어, 너만 빼고 다 왔어.
이만희는
빨리 와.
열한 시까지 온다고 했다고요?
너만 빼고 다 왔어. 너만 빼고 빨리 와.
채이 안 받는데? 채이야 받아 제발. 채이야 받아. 채이야 받아라 제발. 주지? 채이야 받아 제발. 누구 채이 낸다 이제. 채이야 일어났어?
부르셨어요?
빨리 와 빨리 와 채이야.
알았어.
어 얼른 와. 다행이다 다행이다. 루루기 귀 움직인다. 근데 개쩌는 거 보여줄까? 내가 눈을 움직이 움직인다? <laughs> 어떤데? 징그. 하찮다고요? 귀엽잖아요. 아유 러브 재민님 고마워요. 안 돼요. 싫어요. 하지 마세요. 귀엽지? 놀래면은 쫑긋 쏟는다? 볼래? <laughs> 어떤데?
오 그럼 별풍 받을 때 많이 움직이겠다. 키키키요.
그치? 받으면 신나지? <gasps> 이런 느낌.
바닥 안, 바닥은 안 날 것 같은데?
성태한테 칭찬받으면
그 정도면 이미
코짱 코짱.
어?
저 칭찬 한 번만 해주세요.
와 표우야.
백 개 먹고 싶어서요.
표우 잘했어. 표우 잘했어. 너무 잘하고 있어.
주세요.
방금 간 사람이요?
야호!
어.
저랑 현단아랑.
와 요농 지리네?
와 뭐야?
멋있었으니까.
차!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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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어.
아. 그래. 이거 완전 중독성 미쳤던데.
어. 나오면 이쪽이야. 나오면.
아? 똑같지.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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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어.
계단 만들 수 있는 돌이 없나?
아니 오가 개웃겨.
층암으로 계단이 안 만들어져.
오.
층암으로 안 만들어지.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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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오.
어.
사.
사.
우와 지금 있다. 무기강화석 얘기해볼까?
사.
지금 달라, 지금 달라고 하기 좀 애매하지 않나? 벌써 구했을라나? 뭐야?
별풍선.